게임 못하는 남자 모모리TV.
이지의 등골. 일단 가가지고 시범삼아 전설을 사가지고 띄우는 건 너무 좀 그래. 이게 잘 안 뜨기도 할 뿐더러 금방 해먹을걸요? 2만 골 있어도 전설 하나에 한 2,000골씩 해요. 돛. 그거 10개 사면은 그냥 금방 다 터지지. 그러니까 살 거라면 서사를. 노동력은 좀 저 정도면 충분히 있다고 보이니까 살 거라면은 서사를 사가지고 뛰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원래 저거 충전하기 전에 한 6,000골 정도 있었어요. 어머나. 저기 멀리 로아쿤이 저를 발견하고 연별을 날리고 있네요. 바람직한 녀석. 자, 일단 파티를 <laughs> 결투를 걸 뻔했네. 파티를 신청을 하고 가만있어봐. 일단은 그럼 뭐부터 할까? 일단 제가 후방도시 이 교역 범선이 하나가 있는데 교역용으로 쓰는 범선인데 이게 뒤에가 아마 전설일 거예요. 앞에는 신화인데 이 후방돛을 신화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일단은 서사도시 좀 필요하죠. 아, 이걸 좀 적어 놓을까 이렇게? 서사 확률 아니야. 굳이 사자. 힘들잖아. 선박에서 서사 등급을 검색을 해서 그러면 이렇게 뭐 선수상도 나오고 바이킹 아니 선수상도 나오고 이렇게 으르렁거리는 물거품 후방 사각돛 요런 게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이 735골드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700골드로 서사를 <laughs> 띄우는 평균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은 1000골 들어도 서사 못 띄워요. 제가 그 어떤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요거를 몇 개 사봅시다. 5개 사면은 하나는 뜨겠지? 전설? 한 3개 샀지. 3개 샀으니까 2000골드 정도. 그럼 전설 하나 정도 가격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3개씩 해보자. 3개씩. 3개씩 해보자. 이 3개 중에 하나 떠줘야 돼. 안 그러면 차라리 전설을 사는 게 나아. 그렇잖아요. 전설이 2000인데, 50개만.
<clears throat> 자, 이거 강화를 어떻게 하느냐. 근데 이걸 저희는 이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띄워서 팔아서 돈을 벌자는 거지. 요 강화 주문서를 클릭을 하면 강화할 수 있는 요렇게 선박 아이템들이 떠요. 자, 성공 시에 전설 등급. 현재 아키에이지 등급이 일반부터 고급, 희귀, 고대, 영웅, 유일, 유물, 경이, 서사, 전설, 태초, 신화 태초까지 12단계가 있거든요. 13단계인가? 그러니까 전설까지 띄우면 이제 신화 태초 딱 두 등급 남는 겁니다. 사실 태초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운인 것 같아. 그걸 강화를 해서 띄운다는 것 자체가 <laughs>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어디 큰 손들이나 그렇게 하지 저희는 소소하게 소소하게 할 거니까. 자, 아이템을 이렇게 올려놓고요. 요거 일단 맛보기로 여기서 3개만 해보도록 합시다. 30%. 일단 이거 전설 하나 떠주면 바로 신화각을 보겠습니다. 가자! 로아쿤 연비 한번 떨궈주세요! 번똥 한번 날려주세요! 그거 타이밍 맞춰 누르겠습니다. 자, 30%. 번똥 한번 날려주세요! 야! 원트. 괜찮아요. 뭐, 원트 정도는 괜찮습니다. 로아쿤 스킬 좀 바꾸는 게 어떨까? 번똥 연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느낌이 좀 이렇게 찌릿찌릿하지 않았어. 다른 걸로 하자. 뭐가 좋을까? 그거 있나? 그거? 그거. 메테오 말고 있잖아. 그 얼음 저거. 아, 그거 갑자기 기억이 안 나지? 그거 메테오인데 얼음 떨어지는 거! <laughs> 네, 맞아요. 아니, 아닌데요? 내가 지금 채팅창을 가려놔가지고, 파티 채팅창을 만들죠. 안 되겠다. 아, 답답하네. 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얼똥. 얼똥을 한번 준비를 해주십시오. 네, 얼똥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laughs> 얼똥을 몰라가지고 지금 버벅거렸어. 네, 로아쿤, 얼똥 한번 준비해주시고, 던지는 타이밍에 제가, 잠깐, 대기. 던지는 타이밍에 제가 강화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로아쿤, 얼똥 한번 날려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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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빨리! 야! 빨리! 해줘! 던져! 던져줘요! 아니, 아, 떴다! 아, 떴다. 근데 이거는 일단 박수. 일단 박수. 느낌 좋죠? 괜찮잖아요? 이거를 이게 뜨네. 자, 이러면 다이렉트로 한번 가는 거야. 이거를 아껴놨다가는 기운이 빠질 것 같아. 그쵸? 로아쿤 동의하십니까? 이 10%의 확률을 뚫고 신화가 뜬다 그러면 나는 10,000골을 벌어. 1만 골드. 2000골 들여가지고 1만 골드를 벌면 5배 이익, 어마어마한 이익이에요. 그쵸? 그렇죠? 자, 로아쿤 준비됐나요? 광폭도 한번 켜주시고, 아, 노래, 아, 끊었다. 노래를 일단 연속 재생을 해놓자. 이 노래가 느낌이 좋은 것 같아. 연속 재생을 해주시고, 광폭 켜고, 얼똥 준비해주세요. 갑시다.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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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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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려. 떠야 된다! 이거! 떠야 된다!
돌고랑님이 이상한 소리. 돌고랑님이 강화 대실패.
아, 내가 좀 조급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조금
얌매님이 저도 해볼래요.
그럴래요? 어떻게 할까요? 와서 눌러볼래요? 잠깐 뭔가 꿈을 꿨다. 저게 떴어야 되는데!
얌매님이 네.
저게 떴어야 되는데! 자, 우리 아까 3개 샀잖아요? 3개 샀으니까, 요 마지막 남은 요 서사 한번 띄워보도록 합시다. 로아쿤 와서 얼똥운은 다 한 것 같고, 일반 meteor 있잖아요. 일반 meteor 한번 준비해 주십시오. 일반 meteor가 떨어짐과 동시에 강화. 일반 meteor가 떨어짐과 동시에 강화를 누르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한 번 더 가자. 야, 솔직히 30%는 한 3개 돌리면 2개 정도 떠줘야 30%인데. 자, 갑시다. 준비됐나요? 로아쿤, 고! 가주세요. 가자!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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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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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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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떴다, 떴다. 자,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마이크 잠깐 끄고. 자, 지금 저는 옆 사무실에서 야매님을 모셔와가지고 대리강화를 맡기고 있습니다. 지금 손 이렇게 있잖아요. 마우스 커서를 여기로 갖다 대주시고, 아직 누르지 마세요. 거기
돌고랑님이 저는 오늘 어쩌면.
해놓고 이제 제가 부탁을 드리면 그 버튼을 힘차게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로아쿤 준비됐나요? 유부초밥님도 오셨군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말이 버벅거리냐. 어서오세요. 로아쿤 준비가 되는 대로 불똥을 떨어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유부초밥님도 할 수 있는 스킬 있으면 다 써주세요. 자, 갑시다! 하나, 내가 누르라고 하면 눌러주세요. 하나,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눌러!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돌고랑님이 대실패.
이게, 그쵸? 이게 신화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신화가 10% 확률인데 이게 쉽게 했으면 됐겠니? 노래가 별론 게 아닐까? 유부초밥님도 파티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다음 타자 나왔다. 제가 전설을 준비해 놓으면 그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아니에요. 이거 보고 재밌다고 한 번씩 자기도 눌러보겠다며 저도 한번 눌러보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한 분씩 두 분씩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가 지금 몇 개 했죠? 3개 했죠? 그러면 일단은 자, 우리가 준비를 한 세트만 더 해보도록 합시다. 서사를 3개를 사서 전설 2개 띄웠어요. 우리 3개 해가지고. 그쵸? 이게 신화 갔으면 대박이었지. 이건 이게 욕심이야, 욕심. 3개 중에 2개 전설 간 것도 대박이에요. 그쵸? 안 그렇습니까? 말씀을 좀 해보세요. 여러분들 말씀을 좀 해보세요. 서사를 3개 사가지고 전설을 2개 띄웠는데 대박이지 이게. 3개만 더 사봅시다. 그리고 장소를 좀 이동해 볼게요. 이걸 전설에서 팔았으면 얼만데? 4,000골을 지금 번 거, 모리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저희는 지금 유부초밥님과 이로하쿤과 모리건이 파티를 맺어서 벌레섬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왜 가고 있냐고요? 저희는 지금 강화를 하기 위해서 강화로의 제물로 서사를 3개 샀습니다. 이거로 신화를 띄워서 돈을 벌 거예요. 신화를 띄우면 팔 거예요. 안 껴. 팔 거야. 안 낄 거야. 팔 거야 이거. 내가 지금 들어간 돈이 얼만데 거의 5,000골이 들어갔구만. 신화를 띄워서 팔아야 돼. 나 지금 5,000골드 지금 손해봤다. 5,000골드면 대충 3만원이야. 아, 신화 띄워서 팔아야 돼. 그래야 계속 컨텐츠를 이어갈 수가 있어요. 아, 저 멀리 벌레섬의 그림자가 보입니다. 아, 그런 방법이 또 있군요. 우리가 지금 3명이잖아요. 도시 3개잖아. 하나씩 드릴 테니까 동시에 3명의 강화를 합시다. 셋 중에 하나 전설 뜨겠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띄운 거를 또 대리강을 맡기는 거야. 그러니까 내 운으로는 안 돼. 내 운만으로는 절대 못 띄워. 다른 사람의 운을 좀 갖고 와야 돼. 다른 사람의 운을 좀 갖고 와가지고 해야지 내 운으로는 절대 못 띄워. 자, 다 동의하시는 걸로 알고 저 한 분씩 오셔가지고 거래를 받아주세요. 로아쿤 일로 와봐요. 이거 받고, 받고, 아이고, 15골드 받고, 자, 거래. 자, 유보초아님도 일로 와보세요. 그리고 하나 드리고, 하나 드리고, 강화비용 15골드 드리고, 자, 거래. 오케이. 그래서 동시에 저 벌레섬 지하 동굴로 들어가서 셋이 맞춰가지고 카운트 잘 맞추셔야 됩니다. 카운트 잘 못 맞추시는 분 그 트롤로 신고할 거예요. 딱 맞춰가지고 셋이 동시에 세 개를 딱 띄우는데 세 개가 전설이 만약에 딱 떠. 그럼 로그창이 어떻게 올라갈까요? 아, 그거 너무 신기한데? <laughs> 모리건 30%, 유튜브, 유부초밥 30%, 1호화 30%, 총합 90%의 확률로 전설에 도전한다. 확률이 90%야, 90%! 아, 죄송합니다. 너무 소리를 크게 질렀죠? 제가 평상시 게임 방송할 때보다 오늘 되게 격양돼 있는 것 같네요. 강화 방송이라 그런가? 되게 약간 up돼 있어요. 본전 못 뽑으면, 나 본전 못 뽑으면, <laughs> 그땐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 갑시다. 다 도착, 웃고 즐기고 떠드는 사이에 다 도착을 했어요.
그래요, 그래요. 인게임에서 카운트 하면서 하면 되죠? 그쵸? 네. 오케이. 가보실라고? 그냥? 또 자존심에 또 용납을 못 하시는구나. 나도 잠수해서 갈 수 있다고 이러면서 이제 이게 바로 이 벌레섬 밑에 있는 지하동굴입니다, 여러분. 이 지하동굴을 쭉 이렇게 꼭 드래곤볼 7권에 나오는 그 레드리본군의 비밀기지 같죠? 부르마가 그때 다이아몬드를 갖고 나왔지. 어디다 놓고 나왔지? 뭐 됐습니다만 여기입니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레드리본군의 비밀기지가 아니라 벌레섬의 지하. 처음 와본 분도 계시네. 자, 여기 제단이죠. 다운타입 여기 뭐 제단은 됐고, 여기 조금 위치가 괜찮게 각이 나오는데, 자, 서보세요. 제 옆으로 좌우로 서주세요. 좀 꽤나 여유롭게 와. 나 이너 스쿨도 안 꼈네? 그러고 보니까. 자, 방송 각을 좀 만들고, 자, 1호하고 살짝 뒤로. 오케이. 내가 살짝 앞으로. 오케이. 잡았죠? 자, 모두 좀 이제 강화창을 켜주시고.
얌매님이 트롤송 이응 트세요.
네? 트롤송이 있어요? 잠시만요. 트롤송. 이게 뭐지? I'm so happy to finally be back home. 연속 재생. 자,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안 터졌어요. <laughs> 뭘 벌써 터졌다 그래. 자, 로아쿤, 초밥님 다 준비가 되셨으면 채팅창에 준비 완료라고 써주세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완료. 자, 그러면 다른 거 없이 우리 뭐 스킬 막 쓰고 막 이렇게 막 정신없이 하지 말고 깔끔하게 깔끔하게 커서에 손을 올리시고 인게임 카운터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 카운터를 5부터 시작해서 5, 4, 3, 2, 1, Go. Go 할 때 누르세요. Go 할 때. 제가 채팅창에 기억이 올라오면은 그때 누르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준비. 아시겠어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
갑니다. 이 외딴 벌레섬 지하에서, 지하 동굴에서 유보초반님과 모리건 1호화가 날리는 전설 3강화 준비. 5, 4, 3, 2, 1, 고! 아! 난 떴어! 난 떴어! 다 떴어! 와, 대박이다! 와! 다 떴대! 와, 채팅창에 링크 좀. 와. 3개 다 떴어요, 3개 다 떴어! 대박! 일단 회수하겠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초밥님의 운과 로아쿤의 운이 전설을 띄웠어요. 일단 주시죠. 일단 회수하겠습니다.
얌매님이 트롤송은 과학이다.
야, 이게 트롤송인가요, 이게? 와, 대박이다. 자, 이게 보시고, 일단은, 여기 이제 마우스를, 여기 강화에 지금 제가 올려놨어요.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 마우스 커서를 찾아야지, 여기로. 여기야, 여기. 그러니까 누르지 마요, 아직. 누르라고 하실 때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로 갖다 놔야 됩니다. 커서를. 여기. 준비 좀, 준비. 준비.
뭔가.
아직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이거 큰일, 깨먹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자, 초밥님, 로아님, 스킬 준비해주세요. 우리가 온갖 오도방정을 다 떠날 때, 제가 고 할 때 누르시면 됩니다. 자, 로아쿤, 벌똥, 원똥 뭐, 되는 대로 지금 다 날려주세요. 지금, 바로. 갑시다. 아, 제발, 제발, 신화. 제발, 신화. 아, 오늘 믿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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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신화, 한 번만. 고! 눌러줘요! 눌러요! 눌러요! 떴어!
역시.
어?
역시.
어?
역시.
어?
어, 아까 성공 나왔는데? 왜?
또 눌렀네!
어? 두 번 눌렀어요?
<coughs> 두 번 눌렀어. 두 번 연속으로 눌러서 10%의 확률로 신화를 띄웠는데 3%의 확률로 더 도전을 한 거야.
왜요?
최초까지. 터진 거예요.
망했어?
터진 거예요.
망했어요?
없었어요. 신화! 내 신화! <laughs> 돌고락 데려와! 돌고락 데려와! 아, 신화가! 신화가! <laughs> 나 신화가 텄는데! 아, 이게 말이 돼, 이게. 야, 어떻게 거의, 어떻게 연달아 눌렀지? 계속 눌렀나? 계속 눌렀나봐. 이렇게 클릭을 따다다닥 이렇게 눌렀나봐. 와, 눈앞에서 만골짜리가 날아갔어. <laughs> 만골이 날아갔어. 아니야, 만골이 아니죠. 얼마지? 한번 잠깐만요. 한번 더 볼게요. 지금, 야, 이게 말이 안 나온다, 지금. 후방, 전방, 14,000골! 얼마야, 그러면? 14,000골이면 얼마지? 14,000골이면 얼마지? 14,000골, <laughs> 계산이 안 되냐, 갑자기. 한 7만, 7만 원을! 7만 원을 한 방에 클릭 한 방에 날려버렸어! 7만 원을! 아이고! 7만 원을 클릭 한 번에 날려버렸어! 괜찮습니다. 저희가 여러 사람의 운을 빌려서 그래도 신화를 보지 않았습니까? <laughs> 무슨 돈을 줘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하지만 신에게는 두 개의 전설과 주문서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끝이 나는 것 같지만 절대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두 개가 남았다오.
얌매님이 나 한 번만 더.
그런데 저것들은 신화도 못 간다오. <laughs> 알겠습니다. 얌매님 오세요. 얌매님 오세요. 한 번 더 해봅시다. 돌고랑님이 신화를 띄웠으니 얌매님도 신화를 띄울 수 있겠죠? 오십시오.
돌고랑님이 벌레컷 미안하고.
<laughs> 나 지금 너무, 너무 심장, 땀이 엄청나, 땀이 엄청나.
돌고랑님이 입금할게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한 번 더 갑시다. 로아쿤, 그리고 유보초아님, 오늘 고생 많으시지만 끝까지 한번, 아직 절대로 한 번만 누르셔야 됩니다.
돌고랑님이 더블컷 미안합니다.
절대로 한 번만 아니요, 아직 하지 마요. 아직. 제가 고사인 줄 때까지 하지 마요.
<laughs> 아직, 미안합니다. 자, 로아쿤, 초밥님, 한 번 더 힘을 보태주세요. 힘을 보태주세요. 자, 준비되셨으면, 온갖 스킬을 화낸 거 아니에요. 누가 화를 냅니까? 다 존경하고 좋아하는 그런, 분들인데. 아니에요. 자, 준비하시고, 잠깐만, 아직 아니야. 하시고, 있는 스킬을 모든 힘껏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고! 야! <laughs>
한 번 더 하자.
안 됐네.
한 번 더 하자.
이 한 번이, 잠깐만, 이게 한 번이, 아니, 이 사람들이, 아니, 이게, 이 아갈못들이, 이게 한 번이 얼마짜리 이거 잠깐 한 번만 더 가세요! 아니, 뭐 얘기 좀 해봐요! 로아쿤! 요버초한데 이거 한 번 얘기해봐요!
한 번 더 하자. 아니,
한 번 더, 부정기운을 벌었으니까 한 번 더.
이것 때문에.
이거 주세요. 로아쿤, 초밥님, 제 주변으로 있는 스킬 없는 스킬 다 한 번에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자, 눌러주세요. 자, 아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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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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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내가 누르라고 안 했잖아! 내가 누르라고 안 그랬잖아요! 그럼 누르면 어떻게? 아! 그런 겁니다. 아니, 화낸 거 아니에요. 화낸 건 아니에요. 아, 이제 무슨 화를 내요. 아유, 무슨 소리예요. 아, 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아, 나 여기 너무, 너무 아파. 아, 나 겨드랑이 너무 아파. 아, 그렇게 저희가 오늘 시도했던 서사 6개의, 아, 가격이 글씨가 안 쳐져. 대략 6,000골을 쓴 서사 6개의 강화 이벤트는 폭망하였습니다.
돌고랑님이 접신 완료.
아, 진짜 서사, 아니야, 신화 그거 하나만 남겼어도 오늘 다 그거 본전 회수하고도 남았는데, 와, 너무 아깝다. 그거를, 야, 초심자의 운이 대단한데, 진짜. 돌고랑님 장난 아니었네. 완전 대박이었어, 진짜. 와. 신화되었, 야, 신화도셨으면, 와. 14,000골, 와. 우리가 처음에 6,000골드 갖다 시작을 했어요. 6,000골드를 갖다 시작을 했는데, 서사돗을 6개 사가지고 강화를 했잖아요. 그 중에 전소를 5개 갔어. 그치? 전소를 5개를 갖고, 그 중에 신화가 하나 떴어.
대박이지. 서사를 6개를 사가지고 전설 5개 띄우고 신화를 하나 띄웠는데, 나도 진짜 태초 그게 태초 갔었으면 나 진짜 뒤집어졌죠. 날라갔을걸요, 여기서? 태초 떴으면 이거 의자로 붕 떴을걸? <laughs> 아, 그래요. 뭐, 일단은 오늘 너무 재밌게 즐겁게 강화 컨텐츠를 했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많이 하셨고요. 저기 로아쿤, 제가 지금 돈이 없지만, 그래도 오늘 수고하셨으니까 수고비로, 300골드라도 받으세요. 수고비로 300골드 받으시고, 초밥님도 고생하셨으니까 수고비로, 아니 왜 받아? 야, 어디가? 야, 유모초밥 어디가? 어디가요? 아, 이리 와요! <laughs> 아저씨! 뭐, 유부초밥님은 나중에 그럼 제가 뭐 좀 우편으로 보내드리던가 하고, 네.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봐요. 네, 오늘은 그 그림자 복도를 처음에 시작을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아키에이지 강화 컨텐츠를 좀 해봤는데요. 재밌었어요. 즐거웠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다음에 봐요. 고생하셨어요. 즐거웠어요. 다음에 봅시다. 바이바이.
자, 다 함께 둘러 앉아. 오늘의 눈물은 자 내일의 힘으로 삼아요. 랄랄랄랄랄랄라.